커맨더 헤드셋. 도구같이 가자. 아니다, 뭘 타먹을까? 쇼우야, 그냥 박아. 넌 죽어. 그리고 간결 키고 죽어. 야, 너 생일이다 친구야. 자, 여기 가져가. 우리 쇼 템 많이 나왔네, 그쵸?
저 뒤뚱거리는 걸음 좀.
신호가 돌아왔는데 안 한
어, 야, 새끼 이게 맞냐?
잘하고 있어.
뭘 믿고 자꾸 까부는 거지? 우선 블링크 쓸 생각 없어.
오, 훌륭해. 이런 또 하나씩 배우는구만. 그냥 해봤다. 좋아.
가자.
승전보는 환영이라고.
아, 아 이게 박무스에? 뭐야, 브레이크야?
잘 배워놔야 해.
야, 이거 가자. 아니 아니야, 페라 이거 가자, 이거 가자, 이거 가자. 저거 쫓겨봤자 의미가 없습니다.
짓거리라는 곳이야.
돈이 쓰였네.
안 그래도 좁은 세상 더 좁아지겠구만. 좋아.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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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승전보는 환영이라고. 이거야 원. 적들의 사기가 떨어지겠어.
죽어 그냥.
승전보는 환영이라고. 이거야 원. 안 해주는 건 어떨까?
어, 잘했어, 잘했어. <laughs> 미안하다 친구야.
짓을
기다려봐. 템만 만들고 해볼게.
어차피 할 거라면 좋은 도구를 쓸.
까비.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기다렸다 가는 게 낫지 않았나.
안 그래도 좁은 세상 더 좁아지겠구만.
첫 번째 법칙.
하!
기분 좋은 밤이고.
바로 톤파무스로 압도적으로 정상화. 정상화는 아이작.
자, 온통 싸구려 간판뿐이구나.
신발 찍고 나는 템 종료해야겠다.
짜증이 난다, 짜증이.
이라도 있어.
살려봐, 살려봐.
왜 그런 데서 돼지고 그래?
아이 씨발.
정처 없이 떠도는 바람 신세가 됐지만 나쁘진 않네.
어, 맞다.
미안.
기다려봐. 펠릭스 피 좀 채우고. 아씨, 이거 전방으로 들어가서 죽을 뻔했네, 펠릭스 하마터면.
밖은 위험하니 안에 있는 게 어때?
나오는 것 같은데.
얼른 가자.
캐리. 마지막에 존나 잘했는데? 어?
이라도 있어? 아무 무슨 일이라도 있어? 할 시간이다.
와, 새끼 미친놈이네. 야, 요즘 뭐 저렇게 들어오냐? 쇼우야, 나랑 제키 템 사줘. 난 릴. 이거 먹고 지면은 제가 못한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로 가는 게 나아 보이는데? 밑에 있고. 위로 가는 게 나아 보인다, 이러면. 제키는 알아서 대각 잡으라 하죠. 우리는 평범하게 동일선상 잡으면은 불리해서. 아유, 씨발.
이런 슬슬. 에, 이렇게 또 한 수 배워가면서 벌써 우위를 점했나?
이놈이 금강 빠졌는데 끝까지 와? 너는 죽어라. 금강 빠졌는데 어디까지 들어오는 거야?
감 슬슬 발이 묶이겠는데?
왜 자꾸 어거지로 쟤네 들어오려 하냐? 야야, 얘 잡으면 라스트야. 이 미친놈들이? 바보 연기 좋았습니다.
환영이라고? 이거야 원.
아, 뭔 작당들을 하는.
야, 이걸 타냐, 이 독한 놈들 이거.
오,
커맨더 헤드셋. 도구같이 가자. 아니다, 물 타먹을까? 쇼는 이렇게 하는 게 맞아. 굴려야 돼. 쇼한테는 좀 가혹할 수 있었더라도 쟤도 그게 행복할 거야. 야, 너 생일이다 친구야. 자, 여기 가져가. 우리 쇼 템 많이 나왔네, 그쵸?
가죽지세로군.
템 팔 거 있으면 미리 팔아라 얘들아.
그렇게 잘 본다던데.
제발 옷! 옷!
방탄 스케치 같은 건
머리. 어, 나머지 애들이 조합이 저러면 발할라 가죠.
하고 있구만.
끝까지 가지고 있어야겠는데. 아, 근데 보낼 수밖에 없다. 이거는 위치가. 나이스. 쇼우야, 그냥 박아. 넌 죽어. 그리고 간결 키고 죽어. 아, 맞잖아. 그렇게 해야 이기지. 아, 이거 위치를 어떻게 잡아야 될까? 이겼어, 이겼어.
기분 좋은 바람이 불어오는군. 기운이 생기는 폭풍 저야 끝을 향해 달려가는 거야.
이리 와.
좀 더 가까워서.
됐어. 다음.
기분 좋은 바람이 불어오는
지지! 캐리어 궁 야무지게 썼다.